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는 참으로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. 문제를 하나님께 놓고 기도하고 매달리다 보면 성령의 능력이 임하면서 가슴이 뜨거워집니다. 그 뜨거움을 가지고 기도하고 나가면 우리 심령에, 우리 삶의 현장에 성령의 바람이 부는 겁니다. 그 뜨거움을 가지고 섬기면 섬기는 곳에 하나님의 도와주시는 역사가 나타나기도 합니다. 그 뜨거움을 가지고 나가면 가정이 회복되고 자녀들이 변화되는 줄로 믿습니다. 그 뜨거움을 가지고 나가면 교회가 부흥되는 겁니다. 모든 난관과 어려움을 이길 힘이 내 안에서 생기는데 그 내 마음이 아니라 성령이 주시는 능력입니다. 성령의 바람이 불면 마음속에 있던 의심이 날아가 버리고 말씀이 믿어지는 겁니다. 우리 안에 생명이 들어가고 변화가 일어나고 역사가 일어나면 완전히 딴 사람이 돼요. 성령의 바람이 불면 그 무엇도 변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. 강력한 성령의 바람이 여러분에게 불어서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.